첫 직장에서 해고당한 그가 이룬 기적. 1. 첫 직장의 기대와 좌절. 도훈가명은 대학을 졸업하고 어렵게 대기업에 입사했다. 어려운 취업난을 뚫고 들어갔다는 사실에 가족과 친구들은 역시 대단하네 하며 칭찬했다. 그도 스스로를 성공한 신입사원이라 여겼다. 그러나 막상 입사해보니 업무 방식도 조직 문화도 그가 기대한 것과 너무 달랐다. 오랜 관행에 얽매여 변화에는 소극적이었고 신입이 의견을 내면 종종 묵살되기 일쑤였다. 적응이 쉽지 않아 자존감이 흔들렸다. 6개월쯤 지났을 때 회사는 성과 부진을 이유로 그에게 퇴직 통보를 했다. 사실은 도훈이 조직의 문화를 잘 따라오지 못한다는 평가가 결정적이었다. 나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도훈은 한순간에 인생의 목표를 잃어버린 기분이었다. 암흑 속에서 시작된 질문. 해고 후 도훈은 방 한구석에 틀어박혀 내가 정말 무능한가? 라는 자괴감에 빠졌다. 가족들도 위로하며 다음에 더 좋은 회사 구하면 되지라고 말했지만 그 말마저도 그에게는 큰 힘이 되지 못했다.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하던 어느 날 그는 문득 이렇게 자문했다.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이 뭘까? 그냥 회사를 다니는 게 전부였나? 그러고 보니 그는 늘 어떤 조직에서 일하기보다 무언가를 직접 만들어내고 싶어 했음을 깨달았다. 3. 작은 시도 열정의 씨앗. 시간이 흐르면서 도훈은 대학 시절 취미로 하던 그래픽 디자인을 떠올렸다. 그냥 취미라 생각했지만 사실 여러 과제나 프로젝트를 맡아 했던 경험이 있었다. 내가 이걸 전문적으로 키워볼 수 있지 않을까? 처음엔 예쁜 포스터나 명함을 디자인하며 SNS에 공유했다. 다른 사람들은 좀 수준이 높은데? 라며 좋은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고 어느 소규모 업체가 명함이나 로고 디자인 의뢰를 하기도 했다. 도훈은 작게나마 디자인 아르바이트 형태로 일을 맡았다. 이 작은 시작이 그가 다시 일어서는 계기가 되었다. 4. 재능과 노력이 결합한 성취. 점점 디자인 의뢰가 늘어갔고 도훈은 독학뿐만 아니라 전문 강의를 들으며 스스로 역량을 키웠다. 실무 경험을 쌓으면서 디자인 소프트웨어에 대한 이해도 깊어졌고 고객이 원하는 것을 명확히 파악하는 능력도 발전했다. 그는 이왕 이렇게 된 거 아예 프리랜서 디자이너로서 나만의 길을 가보자라며 프리랜서 플랫폼에 가입하고 SNS 계정을 공식 디자인 포트폴리오 형태로 꾸몄다. 해고로 인해 마음은 불안했지만 디자인 작업 자체는 어느 때보다 즐거웠다. 5. 도약의 순간 큰 프로젝트 수주. 그가 프리랜서로 일한 지 1년 정도 됐을 때 해외 스타트업이 SNS를 통해 도훈의 디자인 포트폴리오를 접하고 크게 관심을 표했다. 우리 앱 UI를 전체적으로 리뉴얼하고 싶은데 당신 스타일이 마음에 듭니다. 이것이 도훈에게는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다. 이 해외 프로젝트는 규모가 상당히 컸고 예산도 충분히 마련된 일이었다. 도훈은 긴장하면서도 이건 놓칠 수 없는 기회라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해 대응했다. 해외 클라이언트와 온라인 화상회의를 거듭하며 그들이 원하는 감각과 브랜드 이미지를 정확히 잡아냈다. 프로젝트는 성공리에 마무리됐고 평가도 매우 좋았다. 6. 다시 보는 해고의 의미.
프로젝트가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른 뒤 도훈은 과거 자신이 첫 직장에서 해고됐다는 사실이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하게 됐다. 만약 그 조직에서 계속 일했다면 나는 아마 내 디자인 재능을 몰랐을 수도 있어. 더 머무르다가 조직 문화를 따르느라 꿈을 잃었을지도 모르잖아. 주변에서는 그를 보고 기적적으로 일어섰다라고 말했다. 하지만 도훈은 말한다. 기적이라기보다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 열심히 했을 뿐이라는 것이다. 7. 확장된 꿈과 새로운 목표. 지금 도훈은 프리랜서 디자이너 겸 작은 디자인 스튜디오의 대표가 되었다. 몇몇 디자이너와 협업하며 해외 프로젝트도 꾸준히 수주하는 중이다. 그는 많은 이들에게 실패라는 게 끝이 아니다. 오히려 기회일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며 소규모 강연이나 디자인 워크숍도 이끌고 있다. 도훈은 꿈을 묻는 질문에 이렇게 답한다. 특별한 건 없어요. 계속해서 디자인으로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하고 즐거움을 주고 싶어요. 결론. 해고가 만든 기적. 첫 직장에서 해고당했을 때 도훈은 인생이 무너졌다고 느꼈지만 결국 그 사건이 그를 새로운 길로 이끌었다. 모든 무대에서 낙오된 듯 보일 때 그는 자기 내부에 숨겨진 열정을 찾아내 역량을 키웠고 마침내 해외 시장에서도 인정받는 디자이너로 성장할 수 있었다. 첫 직장에서 해고당한 그가 이룬 기적은 기적이라 불릴 만큼 놀라운 반전이지만 실제로는 그가 절망 속에서 자신을 재발견하고 멈추지 않고 전진한 결과였다. 삶은 때로 한 번의 문이 닫힐 때 더 넓은 세상의 문을 열어줄 수도 있다. 이 말이 도훈의 이야기를 가장 잘 요약해주는 표현일 것이다.